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플루트라는 악기의 역사와 멋진 매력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플루트는 정말 오래된 역사를 가진 악기난데스요. 무려 기원전 40천년 전부터 사람들은 플루트와 비슷한 악기를 만들어 즐겼다고 해요. 초창기에는 동물뼈를 재료로 플루트를 만들었답니다. 시간이 흘러 다양한 모습으로 변화하고 발전한 플루트는 중세시대에 들어서면서 목관악기 합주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악기가 되었어요. 르네상스 시대에는 더욱 큰 인기를 얻으며 음악가들의 사랑을 받았죠. 근대에 접어들면서 플루트는 한층 더 정교하고 세련된 악기로 거듭났습니다. 19세기 독일의 플루트 제작자 터발트 뱀씨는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플루트의 기본 구조를 만들어냈어요. 키 시스템을 개선해서 연주하기 더 쉽고 정확하게 만들었죠. 그럼 이제부터 플루트의 매력 포인트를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플루트는 정말 다양한 음악 장르에 어울리는 악기입니다. 클래식부터 재즈, 팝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음악에서 플루트의 소리를 들을 수 있죠. 맑고 투명한 플루트 소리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매력이 있습니다. 두 번째, 플루트는 어디든지 가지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휴대성이 뛰어나요. 다른 악기들에 비해 크기가 작고 가벼워서 이동하기 편리합니다. 여행을 떠날 때도 부담 없이 가지고 다니며 연주를 즐길 수 있겠죠. 세 번째, 플루트를 배우고 연주하는 것은 우리 뇌에도 좋은 영향을 준답니다. 플루트 연주는 호흡 조절, 손가락의 섬세한 움직임, 악보 읽기 등을 모두 필요로 하기 때문에 뇌를 자극하고 활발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플루트는 사람들 간의 소통을 돕는 매력적인 도구입니다. 음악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고 공유하며 다른 사람들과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죠. 단순한 악기를 넘어서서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멋진 역할을 하는 거죠. 오늘은 플루트의 역사와 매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플루트를 직접 연주해 보며 이 악기의 매력을 느껴보세요.